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분석해볼 종목 네이처셀 되시겠습니다. 차트와 재료적인 수급 그리고 앞으로 방향성까지 같이 시나리오까지 하나하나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 가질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네이처셀이 최근에 이제 제약바이오 쪽 수급 들어오는 것 때문에 그런지 바닥, 지금 쌍바닥 아주 삼바닥 잡아놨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삼중바닥 잡아가면서 지금 바닥 잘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그러면서 지금 요 라인대 지금 잘 지켜주고 지금 이제 올라와주는 모습, 20선 위쪽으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차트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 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자, 우선 당연히 하방 추세가 강합니다. 하방 추세 강하기 때문에 요 라인을 어떻게 잘 뚫어주는지가 관건일 것 같아요. 특히나 이 갭 구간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저항선을 작용하고 있고, 자, 이렇게 지금 120선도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지금 여기를 공략해야 될지 그게 문제가 될 텐데, 자, 수급도 보시면은, 자, 개인 쪽에서는 지금 계속 팔고 있습니다. 왜? 최근에 여기 저점부터 이렇게 빠지다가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겁먹었던 개인들이 이제 다시 잡아주고 나니까 위쪽에서 올라오자마자 팔아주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이때 이 모든 물량들을 누가 가져왔냐? 지금 외인들이 가져오고 있어요. 외인들이. 자, 그러고 나서 기타 법인 쪽에서 오늘 매도가 좀 크게 나왔는데, 자, 요 수급 굉장히 의미 있게 보셔야 됩니다. 지난번에 미국 FDA 관련해가지고 뉴스 나왔을 때도 불구하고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외인 쪽에서 먼저 수급 들어왔고 그 다음에 뉴스 터트리면서 위쪽으로 뻥 날아갔거든요. 자, 지금 외인들 수급이 굉장히 수상하기 때문에 요걸 지켜봐야 되고, 사실 요 정도 수급 들어오면 좀 크게 갈만도 한데 나름 기타 법인 쪽에서 좀 판단하기 좀 걸리긴 합니다. 좀 걸리긴 하지만 이런 걸 발목을 잡을지 아니면 전부 다 무시하고 뉴스 터트리면 날아가 줄지 지켜보자고요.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수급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죠? 어떤 변곡점이 될 만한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를 어떤 식으로 뚫어주느냐가 중요하고, 만약 여기 못 뚫어주게 되면 지지부진하다가 다시 힘 모아야 되는 그런 시국이기 때문에 한 번쯤 쏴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시황 자체도 좀 괜찮아요. 시황도 지금 초전도체로 갔던 이슈들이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크게 이슈를 줬지만 지금 2차전지도 이제 서서히 조금 빠져가고 있고, 자, 제약바이오 쪽으로 이제 수급 몰릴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시 휴마시스도 올라오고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네이처셀 다시 한번 이슈 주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또 다른 이제 현재 여러 가지 재료들을 또 뉴스도 있어요. 기사 새로 나온 것도 있는데, 라정찬 회장 같은 경우 이제 사임을 조금 공식화했거든요. 여기에 관해서 기사 한번 내용 같이 한번 다뤄보면서 그럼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로 분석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라정찬 회장이 경영에서 완전히 손 뗐다. 자, 이 기사만 보고 야, 이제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자, 네이처셀을 지금까지 주도적으로 해왔던 사람이 라정찬 회장인데 경영에서 손 뗐다고 하면 안 좋은 거 아닌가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사실 조금 깊이 들어가면 내용은 좀 달라요. 자, 라정찬 회장 같은 경우는 사실 6월부터 벌써 사내이사 물러났었고 계속해서 사내이사 인선 작업을 진행했었고요. 이제 공식한 거죠. 그리고 그 전에 이미 김주선, 변대중 사장을 각자 대표 이사로 해가지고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자, R&D에 전념해가지고 조인트 스템 임상 3상을 어떻게든 통과시키려고 노력을 하려고 한다는 것이에요. 라정찬 회장 같은 경우는 식약처와의 관계적인 부분도 그렇고 사실 오히려 이런 것이 조금 더 좋겠다는 판단하에 그렇게 진행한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우리가 아시다시피 김주선, 변대중 사장 같은 경우도 오히려 대응에는 조금 더 능하죠. 그래서 오히려 더 나을 것 같고, 자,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결자해지 보시면 결자해지 어떻게든 조인트 스템 임상 3상 이후에 인허가 상업화 관문을 통과시키겠다라는 거죠. 자, 사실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자, 내부적으로 네이처셀 같은 경우 조인트 임상 3상 이후에 1차 유효성 평가에 대해서 기능 개선, 골관절염 지수, 자, WOMAC이라고 하죠. WOMAC, 그리고 VAS 등 전부 다 유의미한 통계적 유의성 보여줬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식약처에서 제시한 임상적 유의성을 만족하지 못하면서 지금 반려됐죠. 자, 그래서 오히려 미국 쪽에서는 이런 식약처의 태도가 말도 안 된다고 하고, 미국뿐 아니라 누구든지 말도 안 된다고 해요. 본인들이 줄기세포 개발사에 대해서 작용 기전을 명확하게 입증하라라고 해서 줄기세포에 지금 특별히 엄격한 지금 심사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전 세계하고 좀 다른 심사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좀 의아해요. 자, 기본적으로 이럴 거면 임상을 왜 넣는지. 그래서 좀 답답한 모습인데, 자, 정치적인 셈법도 엮여 있다는 얘기가 많고요. 그런데 알바이오가 지금 자산이 별로 많이 없어요. 그래서 다시 또 이제 이거를 임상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하기엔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도 없고 자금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출구 전략, 즉 R&D 성과 자체에 어떻게든 주력해가지고 뭔가 효과를 내겠다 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 지켜보면서 즉 지금 식약처 말고는 모든 곳에서 지금 다 의미가 있다고 얘기하고 있다. 그렇다면 갈 곳은 어디다? 위다. 그리고 식약처가 거부할 수 없을 만큼 좋은 뉴스들 그리고 세계적 흐름을 만든다면 어쩔 수 없겠죠. 흐름들 계속 만들어 가보자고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 그러면 이제부터 조금 타도 되는 것이냐, 위쪽 올라가자면 바로 타도 되는 것이냐? 자, 그러기엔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 왜? 우리가 이렇게 위에 따라갔다 붙으면 미친 듯이 꽂아버리잖아요. 그리고 살짝 올라왔다 싶으니까 바로 어마어마한 매도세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죠. 따라서 오히려 눌릴 때 눌릴 때 철저하게 진입을 해야 어느 정도 안전마진 확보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추격 매수하면 안 되는데 그런 타이밍들 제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바로 네이처셀 대응 전략집 전부 다 적어놨고요. 자, 무엇이 적혀있냐? 첫 번째, 자, 매도가 적혀있어요. 매도가. 자, 목표가고요. 단기 목표가로 1차, 2차 목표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 다 드려놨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매수 타점 적어놨어요. 매수 타점. 기존에 물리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리고 하지만 생각보다 기간이 좀 됐기 때문에 신규 진입자분도 좀 많으신 상태인데, 자, 여러 가지 뉴스를 가지고 이제 큰 수익 보시고 들어오시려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자, 그럼 물탈자리 그리고 신규 매수 타점 자리 동시에 적어놨습니다. 자, 확인해서 받아가시고요. 자, 구독자분들께는 100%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자, 유출만 금지해주세요. 구독자분들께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존 대응 전략집과 좀 다른 대응 전략집 늘 제가 새로 업데이트 해가지고 적어놓으니까 꼭 다 받아가시고요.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네이처셀 자료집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부 다 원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종목도 드리고 대응도 해드리고 실시간으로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죠? 이런 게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사기치는 사람도 있는데, 자, 보이시죠? 텔레그램 방 지금 따로 조작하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큰 상승 먹는데 도움 드렸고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 네이처셀도 조만간 그런 타이밍 곧 올 거라는 거. 자, 이런 텔레그램 방 참여하실 분 같은 경우는 010-7625-3168로 참여하라고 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전부 다 확인하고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텔레그램 쪽 들어가셔서, 자, 채널 관리 누르시고 초대 링크, 자, 이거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거든요. 자, 받으시려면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아셨죠? 우리 네이처셀 같은 경우 어쨌든 갈 자리는 정해져 있습니다. 자, 올라간다는 거죠. 자, 지금 식약처 빼곤 모두가 지금 다 의미가 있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 쪽에서도 뭐라 그랬어요? 식약처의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임상적 유효성을 제공하는 게 좀 이상하다. 일본부터 미국부터 전부 다 오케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측 부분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해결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